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육일 현재 시간 오후 열 시 사십이 분 영상 비제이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지금 시작해보 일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바람 나락에
아, 나 지금 순간 헷갈렸어. 어. 이게 히오스랑 롤이랑 같이 하면 이런 문제가 생겨. 어. 오, 딜교 게이드.
평화가 함
딜교 우리가 이기고 있죠. <laughs> 딜교 게이득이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 아프다. 코르키는 투도란이 답이지. 아이, 근데 또 사람마다 달라요. 음. 투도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아, 도란 반지. <laughs> 아, 그 도란이 도란검이 아니라 도란 반지야. <laughs> 대박. 정말이지. 그래요. 딥다크 판타지 같은 일이지만.
흔들리지 마라.
우. 와, 저기 poking. 저거 어떻게 이기지? 저 poking. 저거를 뚫고 때려야 된다는 얘기거든, 우리가? 어. 우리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저, 어, poking을 뚫고 때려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아우. 어떻게 때려, 저걸. 와우. 어우, 정말 싫어.
사 엘사 히리히.
어우. 정말 싫어. 아, 바루스 Q가 진짜 너무 아프다. 와, 바루스가 선야만의 몸뚱이야, 그냥. 아예, 와.
집중하.
세상에. 짜잔. 아. 어우.
퍼스트 블러드.
아우, 저 poking, 저것들을 어떻게 막어. <clears throat> 어우. 도란검 두 개.
라스리안
<laughs> 반지 두 개, 검 두 개. 그렇게 가보라고? 절대 안 가지, 그렇게. 아니, 그렇게 갈 이유가 없지. 완전 그건 트롤이지, 진짜. 어. 진짜 완전 트롤이지, 그건. 어.
흔들리지 마라.
매번 얘기하지만 내가 재밌자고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너무 아프다. 방패 두 개, 검 두 개, 반지 두 개. 도란 성애자야. 아, 지친다, 지쳐요, 진짜. 어우, poking이 몇 개야 날라오는 게 도대체. 아, 너무 싫어. 아, 너, 아이고, 이런. 너무 싫어. 아, 실제로 북미 브론즈들이 애용하는 템들이라고? 딜로스가 없다고? 아니, 어떻게 딜로스가 없어? 그게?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딜로스가 없을 수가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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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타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육백오십 원?
처형되었습니다.
아, 육백오 원?
처형되었습니다.
삼십 원만 모으고 가자. 얼음바늘이 다가온다. 오케이. 자, 천천히 스택을 모으면서 가봅시다. 아, 큰일이야, 큰일. 어. 오케이, 나이스. 씨에이티제트 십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초반에 딜로스가 없다고 그렇게, 그렇게 육 도란을 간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아이고, 아프다.
적을 처치.
아이고, 아프다. 아, 신발은 마관신을 갈게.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바루스를 못 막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앙. 근데 이상하게 초반에 아파. <laughs> 그렇게 육도란을 가면. 아,
라스리안 온리오. 흔들리지 마라.
오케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홍윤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우, 얘네 왜 이렇게 아프냐.
집중하세요.
한 발 한 발이 다. 진짜. 어. 너무 아파. 얘네는 한 발 한 발이. 너무 poking 조합이야 얘네. 흐, 나도 이렇게 찡얼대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어. 얘네 너무 아파. 네, 홍윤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얘네 안돼, 너무 아파. 어, 심지어 특패 레드카드 하나 맞아도 진짜 내 정수리에 꼽히는 더블 킬. 으, 너무 아파. 구슬꿰기.
흔들리지
아, 너무 곧, 곧 홍스럽기 그지없지만, 아, 진짜 이건 너무 곧 홍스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처형되었습니다.
아, 너무 곧 홍스러운데? 예, 적조합이 너무 좋아요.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심지어, 심지어 쉔도 이 눈덩이 생기고 나선 여기서 오피라고 불리거든. 칼바람에서. 눈덩이가 있으니까 눈덩이만 맞으면, 어,
평화가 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망했고요. <gasps> 망했어, 난. <laughs> 여러분, 비제이를 욕하세요. 그래요. 내 이름은 한숨. 바로 이 구역의 호구죠. 그래요. 이 구역의 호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김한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루스 되게 아파요. 예, 방관 바루스 해가지고 초반에 곡괭이랑 롱 소드 아니면 야만의 몽둥이 이런 거 딱 들고 Q 때리면 아우, Q 한 방이 미간에 꽂힐 때마다 어 진짜 바루스가 화살, 화살 촉으로 이렇게 내 이마 빡 찍는 느낌이야. 어 맞는 건 캐릭터인데 아픈 건 내가 아파. 어
평화가 함께하시.
진짜 막, 맞는 건 캐릭터가 맞, 맞잖아요. 어 근데 맞는 내가 진짜 바루스가 화살촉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내 앞에서 내 이마 정중앙을 화살촉으로 이렇게 팍 찍는 느낌이야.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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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아, 어, 제발 그만. 아, 제발 그만. 어렸을 때 고래 잡을 때 수술 받은 거 빼고 이게 진짜 더 아픈 것 같아. 아, 그만. 네, 시청 맞아요. 지금 저희 팀에 같이 하시는 네 분이 다 시청자분이세요. 어. 아, 제발. 제발. 안 돼. 카드마저도 이젠 아파. 나. 아, 다음 라운드에 같이 하시면 되죠. 어. 계속 연결돼서 한, 어, 일 라운드 참여하셨던 분, 그러니까 처음 차, 이번 판 참여하신 분이 다음 판 참여하고 이게 아니라 한 판마다 계속 사람을 바꿔요, 제가. 예. 시청자, 시청자분들이 참여 원하시면, 예, 계속 이제 인원 바꿔가지고 로테이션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어, 로테이션제로 예약제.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라운드별로 한 판을 라운드로 기준을 잡고 이렇게 정하거든요. 그 지금 이제 첫 판 일 라운드 시작한 거라서, 예, 이 라운드 때는 참여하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음. 그래요. 본 비제이는 그래. 음, 바루스 이건 너무 아프잖아. 난이도 조금만 낮춰줘. 아, 오, 큐 한 방에 반피야. 세상에. 이게 말이 돼, 이게? 씨. 어우, 씨, 진짜 이거 좀 너무하잖아.
날뛰고
아, 진짜 그냥 집에 있고 싶다. <laughs> 그냥 집에 있고 싶다. 아, 너무 아파. 진짜 집에서 그래, 날백수처럼. 그래, 지금도 어차피 그래, 팀 기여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 더 격, 격렬하게 격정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진짜. 아, 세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어차피 지금도 팀의 기여는 안 하, 못하고 있지만 그래, 더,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죠. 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이건 아니잖아. 아, 바로스. 찌찌보 같은 놈. 아, 이 바로스, 이 찌찌보 같은 놈. 아. 으. 으, 진짜 얘들. 우, 화살 한 발 한 발이 너무 아파. 아, 진짜 나가고 싶지가 않다. 어떻게든 해야 되니까 일단 나가긴 하겠는데, 아, 진짜 나가고 싶지가 않다. 어, 어차피 지금도 그렇게, 어, 특출나게 뭘 하고 있진 않지만 팀에, 어, 아, 아, 바루스랑 눈 마주치면 멍 때리게 됨. 아, 아. 지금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아요? 이 회복 있잖아. 이 회복 우리가 안 먹고 타워에 이렇게 발라주고 싶어. <laughs> 타워 요, 요 배, 배 부분 있죠? 요, 요, 지금 마우스 보이죠? 요 배 부분에 이, 이 힐 이렇게 딱 들어다가, 어, 힐 딱 들어다가 진짜 배 부분에 이렇게 칠해가지고, 어, 너 회복해. 너는 살아야 돼. 막, 어, 그, 그거 하고 싶어. 아. 오케이. 아.
제압되었습니다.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앞발키리 당당하죠. 그래요. 여러분, 응?
제압
이타치가 왜 강한 줄 알아요? 그것은 바로 탈출을 했기 때문이에요. 어? 가봅시다! 한번 당당하게. 어? 크고 당당하고 아름답게 한번 가봅시다. 그래요. 크고 당당하고 아름답게 나는 이 앞발키리 하는 남자. 그래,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는 졌어. 우리에게 꿈도 희망도 없다고요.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에게 꿈도 희망도 없을 거야. 아, 바루스가 너무 아파. 저 찐찌보 같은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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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적으로 이러지 말자. 일 대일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우리가 져요. 일 대일 해도 져. 바루스 지금 아무도 못 이겨요. 어. 일 대일 하면 이긴다고? 안 돼. 안 돼.
행방불명인가 보다.
안 돼.
행방불명인가 보다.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예, 다음 라운드 자리 있어요. 백화님. 안 돼. 이건 꿈일 거야. 백화님 뭐 예약해줘? 이 라운드? 안 돼. 오케이. 예, 홍윤아님 예약돼 있어요. 음. 아, 니들은 씨씨 없냐. 아, 대박, 진짜. 어, 아, 가, 아, 가학증님 진짜, 어, 와, 답변 문답, 뭐, 선문답 보소. 와, 대박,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안 돼. 안 돼.
가엔나 히리.
안 돼. 아, 내가 지금 딜 자체를 아예 못 넣어. 어.
흔들리지 마라.
피도 없고 이래가지고 딜 자, 자, 으. 하, 그래도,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도 뭐 잡았잖아. 잡았잖아. 그래. 잡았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그래. 크고 아름답고 자신있게. 하, 너무 아프다.
엘레사 히리비.
여러분, 그래. 즐기면서 합시다. 그래. 옛말에도 이르기를 지지부로 지야 지지 잘하고, 그래. 어? 지지부로 지야 지지 잘하고, 그래. 평범한 사람은 천재를 이길 수 없고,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린 즐기는 자가 돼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흔들리지 말아요.
아, 바로스님 말하는 거 봐. 트타가 평타 길어. 나보다 사거리가 길어.
도저히 막을 수
물론 평타만. 아.
더블 킬.
으, 그냥 저분들은 차단할게요.
라스리안 온.
어, 더 얘기하고 들어봐야 애니비아님이랑 어, 바로스님은 그냥 차단을 하고
평화가 함께하시.
별로 뭐 더 말 섞고 싶지가 않아. 음.
파괴되었습니다.
저분들이랑은 그렇게 썩 내가 어, 더 얘기를 하면 아 진짜 어, 안 되겠다. 원래 에이오에스 장르라는 게임이 원래 그래요. 잘해도 욕을 먹고 못해도 욕을 먹어. 어. 왜냐하면 잘 생각해봐요. 잘하면 상대팀이 막 뭐라고 하면서 욕을 해. 근데 못하잖아? 그 못하면 우리 팀이 뭐라고 하면서 욕을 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오에스를 안 하는 게 정답이다. <laughs> 욕을 먹기 싫다면 에이오에스를 하면 안 하면 된다. 그래요. 커피님 어서와요. 하지만 우리는 A, 리그오브레전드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 우리는 안 될 거야. 우리는 안 될 거야. 글렀어요. <laughs> 글렀어. 우린 안 될 거야.
흔들리지 말아요.
우린 안 될 거야. 아, 좀 죽어라, 쉣!
엘라사 히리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지금 진짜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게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laughs> 어, 어차피 바로스 이제 부활하면 우리는 꿈도 희망도 없는 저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질 텐데, 어, 바로스 큐짜리 농락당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어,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지금.
서렌각이죠. 그래도 끝까지 해야죠. 그래. 포기란 단어는 그래 김장할 때나 쓰는 단어예요. 배추를 셀 때나 쓰는 단어라고. 비제이 사전에 그래 포기란 없어요. 힘차게 앞에 하면서 나가듯이 그래. 우리는 그렇게 당당하고 그래 희망차고 맑고 자신있게 나가봐야 된다고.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래. 오, 지금 마음, 마음속 한 구석엔 그래 서렌을 누를 수 있는 그래 그런 차분한 마음가짐과 노력 그리고 인간성이 준비되어 있는 남자입니다. 아, 쟤 또 달려와. 말이 돼? 큐 한 방에 와, 피가 삼분의 일이 빠져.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오뎅지님 예약 취소? 그래요. 음. 와, 아니 따, 솔직히 다른 애들은 그렇게 무섭지가 않거든? 아, 근데 진짜 바루스 쟤는 진짜 무섭다. 어. 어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 대일 콜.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수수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오래간만이에요.
흔들리지
어우, 어우. 진짜 싫다. 정말 싫다. 어우, 진짜.
평화가 함께하시.
아. <laughs> 꾸기님, 그런 거 하지 마요. 어, 뭐하러 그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하나 잡으려고 아주 그냥 특패가, 어. 뜻하지 않은 일 대일.
흔들리지 마라.
안타깝다. 그러니까, 굳이 전멸까지 쓰면서 나 하나 잡겠다고. 아니, 이게, 근데, 트타가 솔직히 일 대일을 잡을 수는 있거든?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어, 바루스 일 대일은 잡을 수 있었어. 쉴드 없었으면. 어. 솔직히 쉴드 없었으면 트타님한테 일 대일 잡히는데, 중간에 쉴드가 한 번 더 들어가가지고 그 데미지로 견딘 거거든, 지금. 트타가, 아니, 트타란다. 바루스가. 어. 카르마 쉴드 때문에 한번 견딘 거야, 이거. 진짜 일 대일 하면은 트타가 이겨.
흔들리지 마라.
질려야 질 수가 없어. 어. 스킬 다 맞고 해도 트타가 다 맞고 해도 이겨. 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그거는 이미 늦었다는 거. <laughs> 어. 이미 늦었, 늦은 현실이라는 거. 그래. 아, 안타깝다. 어쩔 수 없죠. 음. 아니, 근데, 어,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이러니까, 어. 사람이 언제 매번 이기, 이기기만 하겠어. 인기 비제이 분들도 가끔 지잖아. 어. 그래, 물론 난 매번 지는 게 문제긴 하지만, 어. 인기 비제이 분들도 어쩌다가 가끔 한 번씩 그렇게 지는 거 있잖아. 그래. 여러분 그걸 생각하세요. 어. 백화님 어서와요. 나도 어쩌다 그래 한 번씩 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줘. <laughs> 그렇게 제발 생각해줘요.
흔들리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농락당하고요. 나이스. 음, 죽음. 그래요, 백화님. 근데 천천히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되게 천천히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어, 느긋하게. 되게 굉장히 느긋하게. 어, 느긋하게 들어와도 될 것 같아. 얘는 그냥 부시네. 음. 그냥 부시네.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다 되게 잘해요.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비제이 손이 호구라는 게 문제야. <laughs> 가장 결정적인 문제가 내 손이 호구예요. 그래서 그래. <laughs> 음, 딜량 볼래요? 딜량 보면 내 손이 호구야. 음. 다들 잘해주셨어, 진짜. <laughs> 그래요. 일 라운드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할게요.